자, 오늘 그 십 분 메시지 하는 날입니다. 매주 마지막 주는 십 분 메시지를 합니다. 어, 하나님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알 수 있나? 어, 이게 그 삼성의 창업자였죠. 저기 고 이병철 회장의 스물네 가지 질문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이 질문이었어요. 어, 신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나? 과연 이 질문 속에서 시-, 기존 신자들은 이걸 어떻게 대답해 줄 수 있겠는가? 이 생각을 하면서 준비했습니다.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궁금했던 것이 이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 불신자든 불신자가 새신자가 됐든 기존 신자든 종교인이든 어느 누구든 제일 먼저 이거를 한번 확인을 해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왜냐, 첫 단추를 잘못 끼면 모든 것이 잘못 틀어집니다. 어, 나, 나 같은 경우에도, 어, 이걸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덮어놓고 열심히 믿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문제 왔을 때 혼란스러웠고, 문제 왔을 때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가라는 의문도 갖고 이제 여러 가지 갈팡질팡하는 신앙생활을 했죠. 어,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우리는 기존 신자라 할지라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그 사람이 예, 정말 종교 속에 있는지 참복음 속에 있는지 그걸 확인해 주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 기존 신자들은요, 이게 전도자의 삶으로 이어가는 그런, 음, 답이 됩니다. 자, 일단 그, 음, 사람의 방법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뭐냐면요. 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요, 그 허물과 죄로, 어, 죽었다 그러죠. 죽은 영. 어, 그래서, 어, 이 죽은 영이라는 걸 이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죠. 왜냐, 우리가 영이 죽었다는 걸 사람들한테 어떻게 설명하냐면요, 나 스스로, 어, 저도 생각할 만큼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어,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요, 어, 내 스스로 혼자 나는 하나님을 알 수 있다. 나는 하나님 존재를 확인했다. 스스로 하나님 존재 확인할 수 없었어요. 그게 바로 죽은 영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은요, 어, 스스로 하나님을 알고 만나는 사람은 절대 없어요. 그리고 나 스스로 내가 죄인이었다는 것을, 죄인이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했어요.
나 정도 살면 천국 갈 거다 이렇게 믿었어요. 또 어, 내가 스스로 나는 마귀 자녀야. 이걸 절대 내가 스스로 내 머리는 깨닫지 못했어요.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영이 죽은 머리로는 절대 이 세 가지 문제를 어, 깨달을 수 없고 답을 가질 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방법은요, 하나님 그 만남에 대한 노력을 어, 어떻게 했냐. 일단 문제가 오면요, 기존 신자들도 마찬가지죠. 문제가 와야나 이제 하나님을 찾죠. 자, 기도로 하나님과 어, 교통한다고 생각해요. 기도로 문제 해결을 바라죠. 어, 또는 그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고 착각을 하죠. 체험은 뭐냐면 꿈, 환상, 음성. 이제 요즘은 이런 것들은 신비주의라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멀리하죠. 그렇지만 어떤 체험, 병고침, 또 기도해서 어떤 응답 받는 거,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이렇게 했다. 이런 식의 그 체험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 만났다는 착각에 빠지죠. 그리고 종교성, 종교심, 이 종교, 하나님을 섬기, 잘 섬기려는 그런 마음 상태죠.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열심을 내기도 하고 헌신을 하기도 하고, 이게 지금 사람의 방법으로 그 하나님 만나려는 노력들이에요. 이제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지금 하나님 만났냐? 절대 하나님 만날 수 없죠. 이건 만남이 될 수 없죠. 그 말은 구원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죽은 영은 말하자면 하나님 어떤 노력으로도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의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려면 하나님 방법대로 해야 되는데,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그래요. 하나님의 방법은 예수예요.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에서 제가 메시지 속에서 많이 말한 것이 뭐냐면, 이 아들에 대한 의미를 너무 모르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많다. 어, 유대인들은 잘하죠. 근데 이 아들이라는 말은 곧 하나님이란 얘기죠. 하나님의 아들 이 말은. 자, 이 아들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란 증거, 즉 자기 존재를 증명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죠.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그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러죠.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이 아기를 보리니 이 아기는 하나님의 표적이니라. 표적, 표시라 그러죠. 하나님의 표적. 영어로는 표시라 그래요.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란 증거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한 거죠. 어, 제가 그 경험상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믿냐라는 그 안 믿어진다라는 그런 사람을 이렇게 만난 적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거꾸로 질문을 해요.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라고 믿겠는가? 당신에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어, 이렇게 하면 하나님 맞아 라고 그렇게 대답할 수 있겠는가? 한번 생각해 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이 사람은 생각을 하죠. 그래서 내가 또 얘기를 해요. 꿈으로 보여주면 믿겠냐? 환상으로 보여주고 또는 음성으로 들려주고 또는 당신이 가진 문제를 역사를 해가지고 문제가 해결되고 또 어떤 간절히 바라는 응답을 당장이라도 이렇게 해, 해결해주면 그러면 믿겠냐? 그래놓고 내가 하는 말이 뭐냐? 사단도 따라한다고는. 모든 종교가 다 있는 얘기다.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나, 누구에게나 누구는 꿈으로 자기 존재를 알려주고 환상으로 알려주고 누구에게는 뭐 체험으로 알려주고 그런 식으로 하나님 하지 않는다. 모든 사람이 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 존재를 알게 했다. 그래서 요거는 아들은 하나님 자기를 알려준 계시, 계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설명이에요. 자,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아들, 이 예수님은 어, 예수님 자신이 직접 이제 어, 예수님 자신이 직접 그 자신을 알려주셨죠. 요, 요거는 이제 그 누가복음은 천사가 어, 하나님의 표적이라고 알려주고요. 예수님 자신이 뭐냐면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사십오 절에 예수께서 외쳐서 말씀하시죠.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어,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자를 믿는 거다. 그러니까 날 믿는 게 아니고 아버지 믿는 거다. 하나님을 믿는 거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는 거다. 요한복음 십사 장 그 칠 절 팔 절에도 그죠.
어, 뭐 구절로 한, 한 절로 하자. 뭐 구절. 자, 예수께서 뭐라 했냐? 빌립아, 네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냐? 그러죠. 그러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아들을 통해서 자기를 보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들은 하나님의 계시죠. 하나님이란 증거고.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은 아들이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은 이 예수님은 바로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자, 예수 이름의 뜻이 뭐죠? 구원자. 또 임마누엘. 자, 뭐에서 구원이죠? 창세기 삼 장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이것 때문에, 원죄 때문에 우리가 영이 죽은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분. 이 문제는 이제 예수님만 해결하죠. 또 뭐냐? 임마누엘이란 말은 뭐죠? 성령이 우리 안에 영원히 내주되고, 임마누엘이란 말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응답 주신다는 거죠. 요게 임마누엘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 방법대로 믿어야 된다. 이 말은 사람의 방법대로 믿으면 안 되죠. 사람의 방법은 결국 어, 내 기준이고 또 다른 사람들의 경험에 대한 기준이기 때문에 절대 그건 하나님 알 수 있는 방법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은 한 분이고 하나님이 자기와 어, 저기 예수를 통해서 자기를 알고 만나게 하는 것이 하나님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한일서 마지막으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에 이르러, 뭘 알아야 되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에 이르러 우리, 우리에게 지각을 줘요. 아들을 통해서 우리한테 지각을 주는데 그건 뭐냐? 곧 참된 자를 알게 한다는 거예요. 예수를 통해서 참 하나님을 알게 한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그래요. 그래서 예수는 어, 인성이죠. 어, 그리스도는 신성을 말하는 거죠. 자, 그리고 그 하나님, 이건 신성을 말하는 거죠. 아들, 이거는 인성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어린아이들한테 그 얘기하죠. 돼지가 새끼를 낳으면 돼지가 나오고, 곰이 새끼를 낳으면 곰이 나오고, 사람이 아기를 낳으면 사람이 나오고. 그럼 하나님이 아기를 낳으면 어떻게 나오, 어떻게 되냐? 하나님이 나오죠. 그러니까 신성을 가진 아들이 나오죠. 그래서 예수는 인성, 그리스도는 신성. 하나님이라는 신성이죠. 아들 인성. 요 분이 바로 하나님을 증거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했죠. 아들을 믿는 것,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 믿는다는 증거다. 그래서 우리는 증거를 믿는 믿음을 갖는 것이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냥 믿습니다가 아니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이 우리 신앙, 아들에 대한 이해, 이것이 그 하나님의 첫, 신앙의 첫 단추예요. 그래서 이것부터 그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죠. 말씀 이걸로 마칩니다.